안녕, 오 학년. 잠시만요. 소리가 너무 작네요. 음, 오케이. 아, 아. 안녕, 오 학년들. 우리 오 학년하고는 선생님이 이렇게, 어, 설명 보내주는, 설명 영상 보내주는 게 되게 오랜만? 처음? 그런 것 같네요. 그죠? 음, 자, 보자. 우리가 지금 사 단원 소수의 곱셈 응용력 기르기를 공부를 할 거거든요. 부분에서 진도가 조금씩 달라서 여기 같이 생각해보고 넘어가자. 꼼꼼하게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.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를 어, 설명을 보내주게 됐어요. 자, 소수 곱하기예요. 소수 곱하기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오늘 확인했었지. 뭐가 제일 중요해? 그치. 아무리 개념을 잘 알고 있으면 뭐합니까? 계산해서 틀리면 안 되죠. 그죠? Number one, 곱하기. 곱하기 잘해야 돼. 그지? Number two, 뭐 찍어? 소수점 잘 찍어. 한 자리 곱하기, 한 자리는 두 자리. 한 자리 곱하기, 두 자리는 세 자리. 한 자리 곱하기 다섯 자리는 여섯 자리. 자, 소수. 곱하기는 수는 곱하되 점은 더해서 자릿수를 더해서 찍어라 그랬어요. 그거 꼭 기억해줘야 돼요. 자, 그럼 첫 번째 유형부터 한번 보도록 하자. 첫 번째. 어떤 수에다가 삼 점 칠을 곱해야 돼. 근데 잘못해서 더했어. 그랬더니 구 점 이가 됐어. 화난 거 아니야. 화난 거 아니야. 바르게 계산한 값은 얼마입니까? 그랬어. 어떤 수에다가 삼 점 칠을 곱하라고 하는데 또 이 친구 또 잘못했지, 그치? 이 친구 또 잘못한 친구 우리가 잘 알려줘야 돼. 친구야, 조심하자 하면서 알려줘야 되지, 그치? 자, 우리가 식을 세워볼까? 어떤 수가 있어? 어떤 수가 있어? 어떤 수에다 뭐 해야 돼? 어, 삼 점 칠을 곱해야 돼. 이게 바른 계산이죠? 삼 점 칠을 곱해야 돼. 뭐가 선생님 펜이 자꾸 뭘 눌러지네? 이게 바른 계산이야. 응. 근데 어떻게 했다고? <gasps> 잠깐 딴짓 했더니 깜빡 뭐 했어? 음, 더했어. 삼 점 칠을 더했더니 뭐가 됐다? 구 점 이가 됐다. 바르게 계산하세요. 그랬어. 얘는 간단하지. 그지? 뭐 이쯤이야, 선생님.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. 알아요. 알아요, 알아요. 자, 이제 여기서 뭐 해야 돼? 어떤 수를 알아내려면 그렇지. 거꾸로 계산해줘야 돼. 구 점 이 빼기 뭐? 삼 점 칠. 선생님이 있잖아. 기본적으로 가로셈식은 식은 가로셈으로 쓰되 계산은 뭐 세로셈으로 편할 대로 해도 돼요. 꼭 세로셈으로 계산해야 되는 게 뭐가 있을까?
소수 더하기 빼기. 뭐 때문에? 그렇지. 소수점 때문에 삼 점 칠을 뺄 거야. 얘는 지금 자릿수가 똑같아서 상관이 없는데 간혹 다른 경우 있죠. 그거 조심하세요. 뺐어. 구 점 이에서 삼 점 칠을 뭐 됐어? 그렇지. 오 점 오가 됐네? 맞죠? 자, 그럼 이제 뭐해? 얘 정체를 알아냈어. 얘 정체를 집어넣고 계산하면 되죠. 구 점 오 곱하기 삼 점 칠. 자, 선생님이 계산 잘 안 해주는 거 알죠? 오늘 한번 해볼게요. 삼 점 칠 곱하기 오 점 오. 선생님이 왜 삼 점 칠을 위에다 쓸까? 아, 눈치챈 친구도 있을 텐데. 그치? 같은 수, 그러니까 같은 숫자로 이루어진 수 오 점 오, 일 점 일, 칠 점 칠, 사 점 사 이런 애들은 같은 곱이 나와서 곱하기 할 때 이렇게 놓으면 훨씬 편하죠. 그죠? 칠, 오, 삼십오, 삼, 오, 십오, 백팔십오. 그 다음 밑에도 마찬가지 계산할 필요 없어. 한 자리만 더 앞으로 해서 백팔십오 쓰고 나면 오, 삼, 영, 이 이렇게 되죠? 자, 소수 한 자리 더하기 한 자리야. 그러니까 결과는 뭐? 소수 두 자리. 어디부터 갈 거야? 여기부터 갈 거야. 보이지 않는 점영이 있는 여기서 한 자리, 두 자리 갔어요. 찍어줘요. 이십 점 삼오 요렇게 답을 써주면 되겠죠? 이해됐죠? 그죠? 자, 선생님이 지금 문제 푼 것처럼 헷갈려. 바로 음 이렇게 더하고 더했으니까 빼고 뺐으니까 그 다음에 곱하기 하면 되겠네요. 바로 되는 친구들도 있지만 사실상 복잡해지면 헷갈려요. 그러니까 꼭 이렇게 맞는 식, 틀린 식 써놓고 계산하는 거 추천. 밑에 있는 거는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겠죠. 꼼꼼하게 해보기. 자, 두 번째 유형으로 갈게요. 쌀쌀해서 선생님이 밤이 되니까 콧물이 나오네. 그치? 비염이 약간 있어서요. 찬바람이 나면 조금씩 그래요. 수업이 다 끝나고 나서 선생님이 수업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니까 목소리가 조금 평소에 굉장히 낭랑한데 목소리가 좀 그러죠? 이해해줘요. 자, 이 번. 다음 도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 센티미터입니까? 그랬어. 와우. 이거 어떻게 될까? 어떻게 할래? 자, 색칠한 넓이를 구할 거예요. 그럼 있잖아요. 이건 수학은 답은 하나인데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이 문제는요. 자, 첫 번째. 직사각형 넓이에서 삼각형 넓이를 뺄 거야. 그렇게 푸는 경우도 있고요. 또 어떻게도 가능해? 두 번째 방법. 어차피, 어차피 지금 이거, 이거 삼각형 일, 이, 두 개는 전체 직사각형 넓이의 반이에요. 어떻게 알았냐고요? 딱 보면 얘입니다. 어떻게 알게 되는지 한번 보자. 삼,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고요. 지금 여기에 들어있는 저기 하얀 삼각형은 밑변 사 점 구 곱하기 높이 삼 점 이 나누기 이 할 거야. 그지? 나누기 반띵 그대로 해주면 되겠죠? 생각해봐. 가로 곱하기 세로 한 거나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한 거나 어떻게 돼? 그렇지. 가로 곱하기 세로 한 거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한 거의 두 배가 되는 거지, 지금 여기서는. 밑변하고, 그러니까 삼각형의 밑변하고 지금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가 똑같아. 또 삼각형의 높이하고 직사각형의 세로 길이가 똑같아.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거죠. 한 방에 가져도 되겠지. 어떻게 하라고? 직사각형 넓이 사 점 구 곱하기 삼 점 이 나누기 이를 해주면 되겠지. 선생님, 저는 소수 나누기를 배우지 못했습니다. 어떻게 하면 돼? 반띵 하면 돼. 똑같이 나눠. 얘 같은 경우는 짝수로 딱 나오기 때문에 그냥 반띵 해주시면 되겠어요. 아니면 뭐 해도 돼? 곱하기 영 점 오 해도 돼. 곱하기 이분의 일, 곱하기 영 점 오, 나누기 이, 다 똑같은 거예요. 계산해줘? 그래. 그래, 대표 문제니까 계산해 줄게. 자, 사 점 구 곱하기 삼 점 이 나누기 일을 할 건데 선생님 머리를 한 번 더 쓸게. 어떻게? <laughs> 삼 점 일을 선생님이 얘기했죠. 짝수의 경우는, 그러니까 짝수로 볼 수 있는 수, 그러니까 반띵이 한 방에 가능한 수의 경우는 그냥 나누기 이 먼저 하는 게 훨씬 편하다고 했어요. 계산이. 결과는 어차피 같을 거야. 자, 일 점 구 곱하기, 아니 사 점 구 곱하기 일 점 육 할 거예요. 구, 육, 오십사, 사, 육, 구, 육, 오십사, 사, 육, 이십사, 오, 사 친구들이었네. 그치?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사, 구 했더니 사, 팔, 제일, 하나, 둘. 어디다 찍어야 돼? 칠십팔 점 사. 틀려요. 소수 한 자리 더, 아니, 곱하기 소수 한 자리는 자릿수는 더해서 찍을 거예요. 여기서 하나, 둘, 점 야무지게 찍어주면 되겠죠. 그죠? 칠 점 팔사 제곱센티미터. 밑에 있는 문제들도 그렇게 할 건데 볼까요? 이 다시 일 번 같은 경우는 조금 고민할 수 있어. 이 다시 이 번은 겁나게 쉬워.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그렇지. 직사각형 두 개를 붙인다고 생각을 해. 붙인다고 생각하면 가로 길이가 얼마만큼 줄어드는 거야? 그렇지. 영 점 구만큼 줄어드는 거야. 그러니까 세로는 똑같고요. 이 점 칠이. 가로는 육 점 팔에서 영 점 구 줄어든 거만큼. 해서 둘이 곱해주면 되겠죠? 이 다시 일 번의 경우는 어, 사다리꼴 있고 사다리꼴 안에 뭐 있어요? 네. 뭐 있어요? 마름모 있어요. 그죠? 대각선이 나와 있는 마름모 있죠? 자, 우리 도형의 넓이 구하는 거 연습했었단 말이야. 그지? 기억하지? 자, 마삼사가 있어요. 마름모, 삼각형, 사다리꼴. 이 마삼사씨는 뭘 해줘야 돼? 그렇지. 일단 다른 데서 빌려온 게 있어. 똑같은 걸 붙여서 구한 게, 구한 넓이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꼭 나누기 이를 해줘야 돼. 그지? 그러니까 이 다시 일 번은 큰 사다리꼴에서 작은 마름모의 넓이를 빼줘야 돼요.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식 기억하죠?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할 때 조심할 거 뭐? 아랫변 더하기 윗변 하고 나서 괄호로 콕 싸줘야 되죠? 그거 기억하세요. 세 번째 유형. 네 장의 수카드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할 거야. 우리 조건 중요하죠? 대충 보고 나중에 고생하지 마세요. 네 장의 수카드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해서 소수 한 자리 곱하기 소수 한 자리의 식을 만들려고 합니다. 곱이 가장 클 때의 곱셈식을 만들고 계산하시오 그랬어. 어차피 한 자리 곱하기 한 자리 할 거니까 결과는 소수 두 자리 수겠죠. 그죠? 그럼 뭐 하면 돼? 제일 큰 걸 어디에 둬야 될지 생각을 해야 돼. 그지? 모두 한 번씩 사용한다고 그랬어. 몇 점 몇 곱하기 몇 점 몇. 자, 그러면 가장 큰 수, 두 번째 큰 수를 어떻게 쓸까? 그렇지. 가장 큰 수를 큰 자리에다가 놔야 큰 곱이 나오겠죠. 그죠?
팔, 육 이렇게 놓을 거야. 그럼 이제 점, 점 찍고. 자, 팔이 큰 수지. 큰 수랑 곱해질 거가 더 큰 수여야 좋겠죠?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삼하고 사가 남았어. 지금 팔하고 육은 다 썼으니까 삼하고 사가 남았어. 그러면 사가 팔 옆에 있으면 돼, 안 돼? 안 돼요. 여기로 내려와야 돼. 왜 그럴까? 생각해 볼까요? 음. 옆에 있는 수 팔 점 삼, 자기가 팔 점 삼이야. 아까 팔 점 사라고 만들었다고 했을 경우에 팔 점 사야. 그럼 팔 점 사면 어떻게 되겠어? 팔하고 사하고 곱하지를 못해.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? 큰 수랑 곱해지는 수가 크게 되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제일 큰 수, 그 다음 큰 수 놓고 세 번째 큰 수는 뭐랑 곱해줘야 돼? 그치? 제일 큰 수랑 곱해줘야 돼. 가장 작은 수는 여기 와도 괜찮아. 요렇게 세팅해주면 돼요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야? 팔 점 삼 곱하기 육 점 사면 된다는 얘기예요. 밑에 문제도 같은 유형이겠죠. 자, 앞에는 선생님이 계산해줬으니까 여기는 친구들이 계산. 소수 곱하기 소수 전에 잘해야 될 건 뭐? 음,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. 팔십삼 곱하기 육십사를 야무지게 하시고 마지막에 소수 팡팡 두 자리 가서 점 찍어주면 됩니다. End 아니고 넥스트. 곱이 가장 작을 때는 반대로 하면 되겠죠. 제일 작은 수, 그 다음 작은 수 반대로 넘어가면 돼. 자, 그 다음 마지막 사 번 유형이에요. 와, 된장찌개 나왔다. 미역국도 나왔다. 먹고 싶어요. 그죠? 일단 문제가 길어. 길면 어떻게? 별쳐? 안 되죠. 절대 안 되죠. 자, 우리가 학년이 점점 올라갈수록 문제 길이는 길어져요. 고민하고 정리하고 식을 세울 수 있어야 돼요. 그죠? 그 연습을 하려고 그래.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그런 말들도 우리 배경 지식에 도움이 되는 것들이니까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자. 염도계는 음식에 든 소금의 양을 측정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. 어, 여기, 여기 이렇게 생겼다. 그치? 온도계 같이 생겼다. 근데 염도계래요. 염도계의 센서 부분이 음식에 접촉하면 액정에 염도가 표시되는데 이 숫자는 용액 백 밀리리터당, 와우, 되게 중요한 말 나왔죠. 백 밀리리터당 소금 함유량을 의미하고 염도 일 퍼센트는 일 그램을 나타냅니다. 다시 말하면 얘가 무슨 뜻이겠어? 용액, 다시 말하면 된장찌개 백 그램.
된장찌개 백 그램에 소금이 일 그램 들어있으면 우리는 이걸 뭐라고 한다? 염도가 일 퍼센트예요. 이렇게 말한다고요. 이해됐어요? 음? 자, 주희 어머니께서 만드신 된장찌개와 미역국에 염도계를 담궈봤더니 다음과 같이 표시되었습니다. 된장찌개 오백 밀리리터와 미역국 삼백 밀리리터에 들어있는 소금은 모두 몇 그램인지 구하시오. 예. 구하면 되겠네요. 자, 화면 내용이 다 안 보이므로 선생님이 잠깐 줄였어요. 자, 보자. 된장찌개 오백 밀리리터 조심해야 될 게 뭐 있어. 그냥 여기다 바로, 바로 그냥 곱해버리면 안 되지. 그지? 자, 오백 밀리리터, 백 밀리리터에, 백 밀리리터에 일 그램이 들어있어야 일 퍼센트라고 그랬지. 그지? 백 밀리리터 기준이야. 근데 여기는 오백 밀리리터네? 그러니까 뭐 해야 돼? 그렇지. 오를 곱해줘야 돼요. 자, 백 밀리리터라면 지금 이건 무슨 뜻이냐면 백 밀리리터라면 일 점 오 그램이 들어있어요 라는 뜻이야. 근데 지금 된장찌개 몇, 몇 밀리리터야? 오백이지? 오백 곱하면 안 돼요. 뭔 뜻인지 이해돼요? 백의 다섯 배가 오백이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일 점 오에도 뭐 해줘야 된다? 곱하기 오 해줘야 된다. 자, 첫 번째 된장찌개는 오백이다 아니다? 아니다. 오 곱하기 다섯 배라고 그랬어요. 일 점 오. 그 다음 두 번째 미역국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? 그렇지. 삼 곱하기 이 점 일. 삼 단계는 간단하죠. 자연수 곱하기 소수할 때는 자연수는 그냥 생각 안, 하, 안 해도 되죠. 곱하기 할 때만 곱하기 하고 소수 한 자리 곱했어요. 그럼 소수 한 자릿수에 점 꼭 찍어주면 되고, 두 자릿수 곱했어요. 그럼 두 자리에다가 점 꼭 찍어주면 되고. 오케이? 전체 소금의 양 구할 때는 소수점 기준으로 해서 잘 구하면 되죠. 에이, 기분이다. 오, 오, 이십오, 일, 오, 칠 점 오 그램. 어머, 잠깐만요. 어머, 우리 된장찌개 칠 점 오 그램이가 들어갔어요.
미역국에는 미역국이 더 짜다. 그치? 미역국에는 삼, 일은 삼, 이, 삼은 육, 육 점 삼이야. 우리 뭐 해야 돼? 칠 점 오 더하기 육 점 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더해서 답 써주면 되겠죠? 밑에 문제도 마찬가지예요. 꼼꼼하게 읽어서 깊이 생각해서 야무지게 풀어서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기로 해요. 수고했어요. 중간중간에 꼭 영상 멈춰놓고 어? 선생님이 계산 안 해줘도 나는 충분히 다 할 수 있어요. 그죠? 중간에 멈춰놓고 계산 다 한 다음에 선생님이랑 비교해보기. 오케이. 수고했어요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안녕.